안녕하세요, 삼아빠입니다. 저번 주 토요일날 김장김치를 해갖고 양념이랑 김치랑 이렇게 계란 후라이 해갖고 비벼 먹으려고요. 이제 참기름 넣어야죠, 참기름. 저 엄청 좋아해요. 이 양념 남은 거랑 김치랑 비벼서 먹으면 되게 맛있습니다, 진짜. 이거 먹으려면 일 년을 기다려야 돼요. 일 년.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<laughs> 음. 이거 색깔 보세요, 색깔. 어, 장난이 아닙니다. 제가 양념을 진짜 좋아하거든요. 음. 음, 설렁탕인데.
그래서 발음 연습을 할 수 있게 잣말놀이를 준비해왔는데요.
아, 딱 매운맛이 딱 사라집니다.
벽음은 보고 목소리가 발음 연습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음.
첫 번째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음.
작은
코크는 콘체르토 선율을 청취하고 있다. 다음 받침 발음 첫 번째 주세요.
봄꿀밤, 깡꿀밤, 가을꿀밤, 안깡꿀밤.
아, 네. 너무 유연하게 잘해주셨습니다. 자, 마지막 어머니. 벚꽃놀이는 낮 봄 벚꽃놀이보다 밤 봄 벚꽃놀이가
Forest
아, 진짜 너무 맛있어요.
저 콩깍지는 깡콩깍 콩깍지인가 안 깡콩깍.
음.
콩깍지는 다 콩깍지라고 장난꾸러기 먹으며 말했다.
음.
프랑스에서 온 프린세스와 소시지
오늘도 정말 잘 먹었습니다.
비싸다고 말했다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. 행복한 한 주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